들어가죠 데미지. 지금 필더 선수까지 근데 들어갈라다가 자리 무너졌어요.
해킹.
이러면 아 욕심냈어요.
디페가 카드가 없다 보니까 스파클 날아다녀요.
필더 욕심내다가 지금 너무 빨렸어요.
와!
와 스파크 오케이.
와, 오케이! 아, 이거는 뭐 마지막에 약간 스페르스가 좀 약간 준 듯한
<laughs>
네.
오킬은 해야지 하고 양보한 듯한 느낌인데,
그렇죠.
솔직히 이 정도면 잘 대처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맞으면서 커 어차피.
오버워치 월드컵이 중간에 조금 약간 텀이 있었던 걸 생각해보면요, 그냥 홍콩 그 자체예요.
더 할 수도 있었어요. 예.
예.
그야말로 홍콩 국가대표의 어떤 심장과 같은 망고자이 선수가 들어오면서
오 템포 빠른데 쟤네?
상징입니다, 상징.
아 그치만
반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쿠르미가 먼저 잡히네요.
자, 겐지 리퍼 들고 아예 밀고 들어가겠다는 생각이었는데 들어가는 과정에서 본대가 다 찢어지면서 해킹
필더 선수 자리 너무 좋죠. 못 물러갑니다. 예. 못 밀러가요.
그렇죠.
포커싱에 다 터져요.
피어리스 선수 생존 기가 막히고요.
아, 딜러가 없고 RCDK가
와,
이거 지금 조합이 보니까 루시우는 그냥 계속 필요한데 가주는 케이스고, 겐지랑 이거 키리코 별동대를 통해서 여기 2층 자리를 밀어낼 것 같은데 얘네는 거점으로 가고 루시우는 필요한데 가지고 그런 조합이거든요.
힐 밴 내가 한 번 체력이 좀
근데 힐 밴 맞으면 꼼짝 못하죠.
확실히 공격도 빠르게 지금 이렇게 힐 밴 던지고 들어오는데
그리고 피어리 선수는 아 힐 밴.
힐 밴.
여기에 방울을 쓰기에는 좀 많이 아쉽죠. 결국 여기에 방울이 빠지면 다음 해킹
그렇죠.
자 정커퀸 체력 관리 안 돼요.
포커싱 던질 만한 없었고요.
그리고 스파클 선수를 미처 보기도 어려울 정도로 이 버티고 있는 본대가 너무 압박을 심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뒷자리 한번 또 물어줄 겁니다. 힐 밴 들어가고, 자 위치 체크 한번 하고 루시우 앞에까지 들어오죠.
저렇게 뒤도는 트레를 한번 샤오리안 선수가 한번 쳐내주고 변수 만들어줘야 돼요.
힐 밴 튕겨졌어요. 위험하죠 이거. 이거 잘했어요.
잘 잡았죠. 너무 잘 잡았죠.
그렇죠.
겐지 너무 잘했어요 이거.
그리고 피어리스까지.
게다가 힐 밴을 튕겨낸 거죠, 본인이.
겐지 캐리죠.
네, 견뎠고요. 자, 이거 코너까지 끌고 간 다음에 들어갈 생각이에요.
섣불리 뛰면 죽기 때문에 그쵸, 여기서 홀딩하죠.
피어리스 뒤쪽에 포지션 잡고요.
자, 화물 잘 밀었고 뒷라인 거리 많이 벌린 거 같고
자
그렇죠.
피어리스 피 없는데?
피어리스 피 관리 안 돼요. 피어리스 이거 터지겠는데요?
버티나요, 버티나요, 버티나요?
못 살아요, 못 살아요. 질풍참 터집니다 이거.
자 이러면은
그래도 끝까지 도망 잘 가요.
잘 도망갔어, 잘 도망갔어요.
도망 잘 가요.
궁도 안 썼어요 지금.
네.
아마 그냥 조합 바꿀 수도 있겠는데?
잠깐만요. 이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예.
하지만 시간은 좀 많이 여유를 가지고 가고 있는 홍콩입니다.
<laughs>
조합 자체가 좀 카운터 픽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런데 쿠르미를 빠르게 잡아냅니다.
근데 욕심 너무 많이 부렸죠, 쿠로미.
힐 밴 좋았죠?
네. 이러면 약간
여기 자요.
사실 여기서
샤오리안, 샤오리안. 이것이
아, 위험할 땐 힐러가 한다, 필더.
이거점에서 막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왕의 길은 극단적이에요. 3거점 끝에서 막거나 아니면은 1거점에서 막거나 프로씬에서도 그래요. 여기 2거점에서 막는 경우 거의 없어요. 구조 자체가 2거점은 시간 녹이는 데고 3거점 초반까지에서 막거나 아니면 1거점에서 그냥 A에서 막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네,
있어요.
저 40인데
그렇죠.
자, 지금 걸렸어요, 스파클.
요럴 때 이제 궁극기 투자할 거거든? MP 한 번은 이제 끊어주고 겐지 포커싱하고
제스처 EMP!
자,
빠르게
그렇죠.
오!
샤오리안을 잡아줍니다.
확실하게 목표를 정했죠.
그렇죠.
저쪽 겐지 좀 하더라.
네, 이제 궁 안 쓸 겁니다. 근데 아직 할만해요 홍콩.
이기겠다.
여기서 연장할 수 있기 때문에
터트리자. 판단 좋았고요.
변수를 최대한 줄이면서 시작하는 대한민국입니다.
힐 밴 한 번 딱 터지면 끝나거든요. 필더 선수 힐 밴 되게 중요해요 이때.
이런 것도 결국 앞에서 필더 치우가 한번 쉽게 막아줬기 때문에 EMP까지 쉽게 가져간 거라서.
자 요럴 때 재정비 필요한 턴이거든?
그렇습니다.
자, RCK
그렇지. 훅 치고 들어올 거야.
RCK 해킹 이후에
잘 흘렸어요.
일단 살렸고요. 자, 그렇죠. 동선 길어지면 힘들다. 이 구간 그냥 유지하자라는 판단 홍콩.
와 이거 방울 빠지고
나눠주면서 피어리스 앞으로 투입합니다.
자, 죽음의 꽃 너무 잘 굴렸는데요. 아,
야,
펀치로 깔끔하게 제압해냅니다, 스파클.
좋았죠. 자, 피어리스는 쫓아내려고 굴렸던 것 같은데 스파크가 너무 잘 봤고요.
자, 힐 밴 정커퀸 힐 밴이었죠. 그럼 백 무빙 칠
이러면
네.
수밖에 없고.
결국 홍콩도 궁을 좀 많이 투자하면서 저 구간을 유지한 건데 그 시간만 많이 좀 타드하고
자, 아시겠지만 홍콩 40이었는데 지금 30 쓰고 못 밀을 거 립 선수 지금 EMP 60%예요.
기세를 꺾는데 성공한 대한민국.
네, 이런 건 봐야죠. 아직 첫
네.
<laughs> 뭐야?
번째 검을 꺼내들
아니 EMP 쓰고 나는 한타거든요?
검
계속해서 먼저 죽고 시작했거든요.
빨리 뽑아야죠.
여기서 뽑나요? 수면쪽 쏠 거 아니까 먼저
자, 수면초 와 빼고 그렇지만 썰리죠?
입니다.
힐 밴!
버텼는데 아,
와, 이걸 마지막에
썰렸어요. 썰렸어요.
킬건
그렇지만 딜라인
알스가 캐리가
없어요.
살아있어요.
와, 이거 용검으로 밀고 알스니까 사륙으로 마무리 잘했죠.
아직 화물 안 갔어요. 화물 안 간 게 중요해요.
네, 힐 넣는 거 완벽했습니다, 홍콩.
지금 싸우면서 깊게 들었기 때문에 화물이 안 밀렸어.
샤오리안 선수의 움직임은 필더 수류탄 이후에 시간이 너무 많이 끌어서 티는 안 나는데
코너까지 왔어야 돼. 이 정도면 잘 빨았죠. 30 쓰고.
아, 그런데 립 진짜 EMP 너무 빨리 돌립니다.
자, 안 밀렸어요.
에임 너무 좋아요.
잘했어 이거는. 이거 거의 안 밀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분명히 직전에 한타 했었단 말이에요.
솜테 포커싱으로 걸어놔야죠.
어?
그렇습니다.
방울 빠졌고 이러면 딜라인 물겠죠?
바로 사이 체력 압박, 공술 빠졌고요. 피어리스 앞쪽에서 상대를 틀어막습니다.
방울 없으니까.
스파클.
아, 스파클 위치 좋은데?
펄스로 시간 끌면 금상첨화. 피 관리 안 돼요.
그렇죠.
아, 잘 봤어요.
그렇죠.
아, 샤오리양 먼저 잡아내고 시작합니다.
최고입니다.
네, 이렇게 사방에서 지금 두드리다 보니까 양쪽 미치겠거든요.
아, 너무 좋아요. 거리 조절 스파클 선수 미쳤어.
봐야 할 곳이 너무 많아요, 홍콩 입장에선.
네, 피 관리도 안 되고 힐 밴 망령와서 살긴 했는데
프로미도 위험하죠?
자, 비트 끝났고 방울 빠졌고.
진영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면은 들어올 수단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별 게 없었고요.
킬로 공을 두 개 시간이 흐르기만 하면 결국 또다시 오거든요.
그냥 갇히는 거예요.
립의 EMP가 7호의 초월?
궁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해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돌아있어요, 립의 EMP.
와, 립 EMP 또 돌았어요.
이걸 꺼내보려면 샤오리안 선수의 그런 전개가 또 한 번 나와야 돼요.
<laughs> 너네 들어오면 큰일 나는 거야. 그냥 다 죽어.
아까 비트는 튀겨내고 말도 안 되는 그런 구도를
네.
아, 녹았어요.
네, 그 변수를 주기 싫죠. 대한민국 먼저 들어갑니다, EMP로.
<laughs> 와, 립.
너무 제가 봤을 때 EMP 맞으면 그냥 바로 망령화부터 어떻게 도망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해야 되는데 실수한 템 아니거든요.
그렇죠.
피어리스가 와서 터져주는 걸 기대해야 되는데
또 방벽 빨리 내는 거 위치 보세요.
와, 힐 밴 맞았어요 또.
디테일이 대단합니다. 샤오리안도 위험.
동선이 길다 보니까 가는 길에 열심히 지키고 있는 피어리스를 뚫어내기가 너무 어렵네요.
아, 끝났습니다. 자, 힐 밴이 맞긴 했지만, 예, 또 쳐맞고 끝나죠.
보라 초월 투자해주면서 승부에 쐐기를 박는.
이거 굉장히 잘한 겁니다.
남은 시간 2초 터치하기에 너무
왜냐하면 이거점까지 밀리고
밀긴 했어요.
네.
5분이었습니다. 5분이었는데 여기서 그냥 녹였어요.
처음에 좀 사실 완막까지
요번에는 탱들이 진짜 잘했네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너무 버팁니다.
요번 경기가 저는 되게 좋은 게, 왜냐하면 북미가 이런 템포 조합 잘 쓰거든요.
약간 좀 예상 나오긴 했습니다만 그 와중
미리 연습할 수 있다는 게 좋아요. 이게 북미가 러쉬 성향이 강해서 만약에 이제 나중에 북미권 팀들이랑 루시우를 이용한 템포 조합을 아나브리를 카운터할 때 좀 연습이 될 것 같아요.
네.
이건 좋은 것 같아. 근데 처음 맞이하는 거 치고는 되게 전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고민? 근데 애쉬메르시 가나요?
자, 이거
가는데요?
상대 어차피 들어온 줄 아니다.
붙어줄 애가 없으니까, 예, 상대 버티는 조합이에요.
네. 그리고 나는 에임에 자신 있다 라고 립이면 당연히 외치겠죠.
립 선수가 그냥 갉아먹을 겁니다.
아, 이거 립의 애쉬의 메르시 이건 좀 귀한데요.
자리 뺏깁니다.
감동적이에요.
리그에서는 애쉬 메르시를 사실상 꺼낼 수가 없다 보니까요.
자, 필더 선수는 요번에도 자리 깊게 잡아야
그렇죠.
예, 애쉬 메르시 꺼내면 그냥 터지거든요.
돼요.
지금도 잠깐 얼굴 보였는데 바로 해제해요.
아, 탱커 압박 심하게 걸려. 제 힐 밴 맞으면 끝나거든요?
아니 체력 위험하죠?
사실 이걸 쿨 해줘야 되는데 아, 지금 무서워요.
쟤 거점 혼자 있는 거 알고, 그렇지. 아,
메르시 달린 립의 애쉬가 쳐다보고 있으니까 나오고
와!
리버.
네.
린 립에 애쉬가 쳐다보니까 바꿔야 됩니다.
와! 브리님 메르시 좀요.
네.
네, 지금 안 그러면은 쿠로미 선수는 메르시 살릴 수 날개 솜브라 바꿔서 조합 선택도 굉장히 좋고요.
<laughs> 브리님 메르시 좀요. <laughs> 너 너무 아파.
본인들의 어떤 조합의 약점을 빨리 파악하고
<laughs>
커요.
네.
그리고 힐 밴.
이래서 림이 조금 더 잘 쏴줘야 합니다. 물론 잘 쏜 선수예요.
와, 너무 아프겠어 진짜. 아니 너무 아파.
뚫려서 스킬만 빼도 이득이에요.
그렇죠.
와, 너무 아파 진짜.
이런 식으로 망령화 빼죠, 질풍참 빼죠.
아니 그냥 한 대씩 무조건 맞춰 확정타로.
그리고 못 들어오는 거거든요.
밥까지 앞으로 투입하면서 한 번 더 밀고 들어갈 그 위치를 잡습니다. 자, 방벽 발사.
하나 죽었다. 안 죽었네.
근데 이번에 한번 꼬르고 알겠어요.
자, 그렇지만 시간 끌린다는 점. 밥 살짝 잘못 깔았어요.
아, 무리하지. 힐 밴.
힐 밴
네,
자, 정화
방으로 들었어요.
바로 빠지네요.
빠졌고 루시우 죽고.
그리고 다시 한번 피어리스가 밀고 들어가는 근데 필더도 잡혔습니다.
필더 선수까지 들어갔어요. 그렇지만 부활하죠.
아, 네.
아, 네.
뒷라인 너무 많이 줘서요.
예, 딜라인 다 터져요. 애초에 정커퀸이 아나 포지션까지 갔다는 거는 딜라인이 꼬리가 엄청 길다는 소리야.
확실히 밀고 들어갈 때 계속 똑같은 선수입니다. 오늘 홍콩에 쓰는 조합이 이런 조합인데 이런
네.
그리고 이런 조합이 무서운 게 뭐냐면은 궁 없이도 한타 밀 수도 있고, 만약에 궁이 생기면 심각한 조합이야. 궁이 세거든 얘가.
결국엔 저 애쉬가 스킬을 빼준 것을 기반으로 본인들이 원한 대로 경기를
발키리도 잡을 수단이 없어.
아,
풀어나가고 있고 피어리스가 마지막에 에임형 윈스턴까지.
아, 진짜 미쳤다. 깨부순다 게임을. 지금 못 막는 것 같아.
인스턴 같은 거 하는 게 나중에 2층에 너무 힘들어요.
저기 자, 외침 빠졌죠?
네.
못 들어와요 이러면.
상대가 너무 편안하게 먹고 있어서 변수를 만들어내고 싶은 홍콩입니다.
아, 외침 빠졌어요. 예.
본인은 정커퀸을 잘하고 있긴 한데 결국 2층에 있는 피어리스 스파클 립을 잡지 못하면 게임은 지니까.
외침 빠지고 이러면 못 들어가고 한 번 더 있죠 외침.
그렇습니다.
자, 3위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기 때문에 한 번 돌았어요.
알스키?
자, 뒤까지 가지만 발키리 올려서 유지력 높이고, 자, 이러면은 비트까지 뺀 다음에 자, P5.
앞쪽에 나노 윈스턴이 들어가고 있고요. 계속해서 상대방이 시도를 그래서
처리야!
아, 힐 밴.
이게 들어가 있네요. 못 받았고요.
그래도 펄스 들고 있는 스파크를 잡아줍니다.
그래도 스파클 잡혔지만 근데 밥 들어가죠?
자, 근데 결국 이렇게 애쉬한테 얻어맞는 구도가 되면요.
저희 조졌어요. <laughs> 길막 당했어요.
네.
<laughs>
의미가 나와도 바로 잡. 죽음의 꽃도 예쁘게 흘려냈고 용검!
아, 용검! 아, 잡고 싶지만, 아, 킬러를 잡지 못해요.
용검보다 강한 근접.
야, 걱정이 안 된다.
선수들이 상상하는 찍었습니다.
야, 또 30분도 안 돼서
어떻게 보면.
그렇습니다.
끝났어 경기. 앞 경기 때 치킨 시키면은 경기 끝나 있대.
해서 드시는 지금쯤 이제 밥솥에서
<laughs> 저번 대만 24분이 5분, 홍콩 28분이라고? 그럼 그거 4분짜리 튕겨내기인 거야.
앞으로 투입합니다.
입니다.
자, 죽음의 꽃 너무 잘 굴렸는데요.
죽음의 꽃!
근데, 아, 부착 좋았죠.
아, 펄스로
야, 이거 킬 로그 어떻게 된 일이냐? <laughs> 이거 킬 로그 이거 뭐야? <laughs>
시작했거든요.
빨리 뽑아야죠.
여기서
자, 여기서 근데 이 겐지가 난 좋았던 게 뭐냐면,
겁이 봉인됐어요.
네. 계속해서
이거 진짜 겐지가 영리했음. 내가 겐지 유저가 아니라서 요 플레이의 근거를 정확하게 설명을 못하겠는데, 아나 셋업을 보통 다 저기 왼쪽으로 해놓거든요?
네. 계속해서 먼저 주고 시작.
여기서 윈스 긁으면서 아나 여기 바로 보잖아. 그래서 겐지가 아마 여기 아나 힐 위치를 보고 썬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엔 알았을 것 같고요. 그 질풍을 빼잖아. 그러면 아나는 자기한테 안 오니까 얘를 볼 거란 말이야.
빨리 뽑아야죠.
여기서 뽑나요?
바로 뽑죠. 이거 타이밍 뺏은 거야 겐지가. 근데 여기서 박밀로 잘 걷어냈지만 여기 팀 들어오는 거 봐봐. 여기가 못하는 팀이 아니라는 증거야 이게. 얘네 힐러 억까로 오는 거 맞음. 그리고 여기서 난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화물을 아무도 안 밀었어.
있었고 그렇죠.
여기서 궁을 힐러 쪽에다 두 개를 박았는데 화물이 1도 안 밀렸어요. 화물 밀 인원이 없잖아. 화물 여기 루키가 어떻게 밀어.
여기서 뽑나요?
윈스턴 물러오는데. 여기 트레이서, 여기 윈스턴, 여기 솜브라 있어.
그럴 거 아니까 먼저
딱 흐름 끊는 거지. 이러면 화물 누가 밀어?
튕겨내기 1, 2입니다.
힐러 2kill 났지만 화물이 이미 이 정도까지 얘네를 잡으러 왔으면 화물이 이미 코너 돌아야 돼. 힐러를 내주고 화물을 지킨 거죠.
와, 이걸 마지막에 알스가
그러면은 다음 한타를 여기서 진행할 수 있어요. 솜브라가 한 번 더 비빌 수 있고 트레이서가 한 번 더 비빌 수 있으니까 여기 코너 쪽에서 진행이 가능해.
와, 이거 용검으로 밀고
화물이 여 코너를 도는 거랑 안 도는 거랑 우리 수비하는 쪽에서 위치가 압박감이 좀 덜해요. 말카디아 형이랑 그 모부기 코치님, 그 애따비랑 친한 코치님 있잖아요. 그 코치님한테 들었는데 그게 화물 위치에 따라서 한타 셋업이 다 다르대. 경쟁전 하면서도 느끼겠지만 화물이 이미 일직선 돌아가지고 상대가 화물에 숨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 코너를 끼고 싸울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압박이 달라. 당장 우리가 아나 시점으로만 생각해도 화물이 코너 돌면은 우리 기지 나오자마자 거기 줌 짤 수 있는 데 있잖아. 거기 숨어야 되고, 화물이 코너를 안 돌아가지고 여기에서 우리가 수비를 할 수 있으면 아나가 여기까지 셋업이 가능해. <clears throat> 여자리 여자리. 아
그런데 그 변수를 주기 싫죠. 대한민국 먼저.
<laughs> 아니 이거 시썸, 아 이거 리퍼 <laughs> 킬 로그가 아까부터 존나 불쌍하네 진짜. <laughs> 요거도 상대가 조금 라마트라가 있기는 한데 얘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러분들, 얘네 고기방패예요. 고기방패. 고기방패고 오는 걸 쳐내겠다는 생각이거든. 애쉬 일단은 상대 셋업하는 거나 힐러들 갉아먹으면서 진입 늦출 수 있죠. 다이너마이트 자체가 애초에 진입을 늦추는 스킬이니까. 근데 뭔가 이 조합은 좀 애매해요. 생각이 있었겠지. 생각이 있었겠는데 변수가 얘네 둘이었어. <laughs> 이 다이너마이트를 터치기 위해서는 딜각이 좀 필요하고 얘네 오는 치기, 이런 윈스턴을 치기 위해서 좀 나올 필요가 있는데 나오자니까 여기 <laughs> 애쉬 메르시가 있으니까 일단 히트 싸움 지고 들어가고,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라마트라가 버티는 게 한계가 있죠. 그냥 애쉬랑 메르시 달린 애쉬랑 이 탱커한테 들어간 압박이 너무 다르니까.
거든요.
지금도 잠깐 얼굴.
와, 이거 봐, 이게 피 녹는 거
사실상 꺼낼 수가 없다 보니까요.
그렇죠.
봐요.
네, 애쉬 꺼내면 그냥 터지거든요.
이거 라마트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피 녹는 거 봐봐.
지금도 잠깐 얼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거?
잠깐 얼굴 보였는데
둥둥둥둥둥. 아 이거 봐봐. <laughs> 씨, 이게 막 <laughs>
애쉬가 쳐다보고 있으니까 나오는 포키 와!
와, 와, <laughs> 진짜 지린다.
네.
봐봐요.
이래서 립이 좀.
아 이거도 지금 보니까 퉁탕퉁퉁으로 터졌네. 봐봐. 아니 들어가기 전에 이게 아시겠지만 루키는 힐량이 빡센 조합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애쉬한테 한 방 한 방 맞는 거 아나 아니면은 피해복 잘 안 돼. 이거 방금 퉁탕퉁퉁 없었으면은 퀸이 이미 여기 앞에까지 와가지고 여기 립 선수의 shift 빠지고 여기 앞에 자리 줘야 되거든요.
알겠는데요? 아, 근데 무리하지. 어우, 힐 밴.
힐 밴.
정화 빠지고,
방울로 풀었어요.
방울이 이렇게 빠지면?
와 루시오 터지고.
그쵸?
이거 딜 들어가는 거 힐 밴 맞고 루시오 한 대 더 맞았어.
돼요?
애쉬 몸샷에 봐봐.
아, 근데 무리하지.
아 그냥 립 선수가 너무 잘했다. 여기 공격에서는 그냥 립 선수가 터쳤네.
확실히.
잡아줍니다.
자, 근데 결국 이렇게 애쉬한테 얻어맞는 구도가 되면요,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laughs>
네.
너무 프리해요. 본인은 잡을 픽이 없기 때문에 풀어나오면서.
네.
아니 이거 마지막에 치훈 선수 그냥 빨대 안 꼽았네요. 이거 치훈 선수 어디선가 딱 총질하고 있네.
자, 여기까지죠. 스파클이 너무
여기 <laughs> 이거 빨대 타고 수천 타고 올라가서 <laughs> 프리 딜 넣고 있었네. <laughs> 메르시.
프리해요. 본인은 잡을 픽이 없기
네.
<laughs> 막 이거 딱총 날라오는 거 봐.
때문에 풀어나오면서 아, 용광!
정면도 예쁘게 흘려냈고.
한국 대표팀 분전했으나 2위 머물러. <laughs> 야, 이건 1위가 아니잖아. 경기를 하나 덜 한 거잖아. 경기가 너무 꿀잼이어가지고 이걸 복귀를 좀 길게 하고 싶은데 설명해드리고 싶은 거 진짜 많아요. 많은데 너무 일찍 끝나. 아니 뭐 할 게 없어.